새누리당 정진석 원내대표는 21일 북한 인권결의안 표결 사전 협의 논란에 휘말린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전 대표에 대해 공당의 정당한 문제 제기에 대해 비아냥거리거나 외면하며 측근 뒤에 숨는 방식으로 대응하는 것은 책임 있는 대선 주자의 자세가 아니다라고 비판했습니다. 정 원내대표는 국회에서 열린 원내대책회의에서 이같이 밝히고 문 전 대표는 더 품격있는 자세로 진실을 밝혀달라고 주문했습니다. 그는 또 이 사안의 본질은 문 전 대표가 과연 유엔 인권결의안 찬성 여부 같은 대한민국의 중요 외교 안보 정책을 북한에 물어보고 기권했는지 여부라며 그렇게도 진실을 밝힐 자신이 없느냐. 명색이 제1야당 대선 주자가 왜 이런 모습을 국민에게 보여주는지 안타까울 따름이라고 지적했습니다. 정 원내대표는 문 전 대표가 새누리당을 찌질한 정당으로 지칭한 것과 관련해 제1야당 대표를 지낸 분이 사용한 단어라는 것이 믿기지 않고 입에 담기 민망한 수준이라고 말했습니다. 아울러 민주당이 문 전 대표가 북한과 내통했다는 취지로 발언한 새누리당 이정현 대표와 박명재 사무총장, 김문수 전 경기지사를 허위사실 유포 혐의로 검찰에 고발한 데 대해서는 회고록 내용이 거짓이라면 송민순 전 외교통상부 장관을 고발해 법적으로 사실관계를 다루면 될 텐데 송 전 장관은 가만히 놔둔 채 왜 아무 관계도 없는 이 대표 등 새누리당 분들을 고발하느냐고 비판했습니다. 한편 정 원내대표는 박근혜 대통령이 미르 K스포츠 재단 의혹과 관련해 엄정한 수사와 처벌을 언급한 것과 관련 검찰은 그야말로 엄정하고 신속한 수사를 통해 국민 의혹이 하나도 남지 않도록 철저하게 수사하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